자, 포메이션. 역시나 토레스가 있을 때만큼은 계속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보석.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보석을 지금까지 캐리해줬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를 다시 한번 투입합니다. 크로스가 계속해서 유효해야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을 텐데요. Fantasista 선수 중원에서 압도적인 모습 보여줬던 이 전술을, 벤제마를 미드필드까지 내린 전술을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사 차전 승리로 가져갈 수 있을지, 승리로 가져간다면 Fantasista 선수가 그대로 우승하게 되겠죠. 경기장은 올림픽, 올림픽 리옹의 경, 홈 경기장이죠. 스타드 제를랑입니다. 자, 경기 결승전 사 차전 경기 끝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야야 투레 공간 패스 드록바. 이전 경기에 비해서 상당히 침착해야 하는 보석. 베일 공간 보고 마이콘, 가레스 베일 크로스가 막힙니다. 벤제마, 아, 확실히 미드필더로 내려서 그런지 수비 가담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가레스 베일 말씀드린 순간 감아차기가 살짝 벗어납니다. 가레스 베일, 레알 마드리드의, 레알 마드리드의 골킥. 모드리치 왼쪽으로 마셀로 펼쳐줍니다. 모드리치 다시 한번 벤제마 침투 들어가죠. 하메스 로드리게스, 가레스 베일 이쪽에도 호날두가 이어나가지 못합니다. 카르바할, 하메스 중앙에 모드리치. 아, 패스 좋지만 포그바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고, 보여줘야죠. 드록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어떤 선택할지. 바디 페인팅, 다시 한번 바디 페인팅, 바란이 빼냅니다. 모드리치 길게, 하지만 퍼디난드, 베일 주, 주고 들어가죠. 드록바 공 지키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패스. 호날두 순식간에 삼 대 이 하지만 똑똑한 수비 라파엘 바란, 벤제마 치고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호날두, 호날두가 프리킥 얻어냈죠. 판타시스타의 프리킥, 키커는 크리스티안 호날두.
전매트크 A자 프리킥을 쿠르투아가 잡아냅니다. 조금 거리가 있었죠? 자, 드록바 몸경합. 공은 레알 마드리드 Fantasita가 이끌어갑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바란, 드록바가 빼냈지만 공은 다시 레알 마드리드. 마셀로 사이 공간 패스하지만 베일, 아, 바로 뛰어줍니다. 순식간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페페가 빨리 쫓아갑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안됩니다. 하메스 길게 다시 한번 실바 똑똑하게 퍼디난드, 포그바, 즐라탄 주고 들어가죠. 패스가 좀 빠르지 않았나 싶은데 바란 역시나 처리. 크로스, 라모스 선수를 빼고 바란을 투입한 모양인데요. 확실히 높이 싸움에서는 우위를 점할 수 있죠. 키가 비슷한 두 선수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순간 벤제마가 기회를 맞지만 아, 아마 조금 더 침착하게 밑으로 그냥 디디 슛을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자, 말씀드릴 순간 다시 한번 보석 공격합니다. 베일, 디디 드록바 바로 패스하죠. 마셀로가 더 빠릅니다. 카시아스 베일,
One minute of added time.
마셀로 어느덧 전반전 종료돼가죠. 벤제마, 모드리치 주고 들어갑니다. 토니 크로스, 카르바할 라모스, 하메스 로드리게스, 패스머신, 크로스 거쳐서 호날두. 하지만
Coming up to half time, don't forget we have the also don't forget the match program for number of the match program.
드록바가 공잡는 순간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현재까지 경기는 알 수 없죠. 오히려 점유율은 Fantasista 쪽이 훨씬 높습니다. 벤제마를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로 내린 전술이 계속해서 유효하고 있습니다. 반면 보석 선수는 계속해서 중앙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번번이 막히고 있고요. 앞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이제 보석 선수가 특히 사 강전에서 멋진 모습 보여줬던 건 이제 주로 크로스에 의한 득점이었습니다. 물론 바디 페인팅 후에 슈팅도 있겠지만 특히 사 강전이 그랬죠. 바란, 페페. 아, 페페가 놓쳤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하지만 말씀드리죠. 다시 한번 드록바 어떻게 할지 바디 페인팅 슛 가능하죠. 디디의 드록바 골!
말씀드리는 순간 순식간에 중앙 공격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로얄 보석 크로스. 경기가 뜨거워지죠? 아, 페페 슬라이딩 태클 미스. 순식간에 일 대일 상황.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바디 페인팅 후 그대로 골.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어, 어떻게 된 거죠? Fantasista 집중력 잃었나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는 그런 걸 용서하지 않습니다. 즐라탄 앞에서는 누구나 집중해야죠. 이 대 영. 앞서 경기와는 좀 반대 상황이죠. 이번에 오히려 오, 보석 선수가 다득점을 향합니다. 베일 다시 한번. 야야 투레. 베일. 마이콘. 여유롭게 경기를 지배 나갑니다. 보석. 모드리치 빨리 처리해야 할 텐데. 아하, 롱패스가 포그바에게 막힙니다. 야야 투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바디 페인팅 가능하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다시 한번 골! 즐라탄 그 자체죠. 빠른 패스. 후 그대로 슈팅. 용서하지 않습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삼 대 영, 삼 대 영에 이은 다시 한번 또 삼 대 영. 결승전답습니다. 마이콘. 드록바. 야야 투레. 역시 보석을 캐리해주는 선수는 디, 디, 드록바도 아닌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벤제마 길게 줍니다. 포그바가 쫓아가죠. 계속해서 멋진 수비 해주고 있는 폴 포그바. 페페. 크로스 급하게 계속해서 앞으로 전개해 나가보려 합니다만 수비가 좀 강합니다. 보석. 호날두 팔십오 분 추가 시간 포함해서 한 칠 분 정도 남지 않을까 싶은데 티아고 실바 뒤로 패스. 침착하게 이어나갑니다. 마이콘. 가레스 베일. 바디 페인팅. 다시 한번 빠른 패스 가능하죠. 디디에 드록바 다시 한번 바디 페인팅 중앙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아하, 살짝 욕심을 부려봤나요? 하지만 코너킥을 가져갑니다. 보석. 베일이 키커. 공은 야야 투레가 헤딩했는데 공이 그대로 떠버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하지만 경기를 가져갑니다. 보석. 아, 정말 재밌는 경기. 결승전 최종전 오 차전까지 갑니다.